어, 그리고 일단 내가 살인한 거는 맞으니까 그것도 이야기하고. 아, 일단 나는 템 받을 수 없, 아, 템은 총알, 총만 받아야 될까? 그건 불법 무기 일단 소지해야 되니까 총은 받고, 그 다음 열쇠만 받으면 될까? 판다 일단 장검 이 새끼 썼지. 근데 얘 경찰이야. 경찰일걸? 혹시 그 총포상 키 있습니까? 네, 여보세요?
피해자가 도대체 몇 명이에요?
네?
피해자가 도대체 몇
아, 저는 잡으러 온 걸 쐈습니다.
어마어마하네요. 아까 그 주인님 그 브로드소드로 죽인 사람 누구죠? 재판장이 누군가요? 을련가요?
아니, 아니, 제 로몽이.
로몽이?
아, 내 이 열한 발.
뭐 자기 잡으러 온 사람들은 뭐 안 줘도 되죠. 뭐.
예, 예. 아, 이거 거의 종신형급이라 <laughs> 생각해요.
거의 종신형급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쭈니님 잡은 사람이 누굽니까?
마스터 판다.
판다.
마스터 판다입니까?
복맨.
그리고
판다님 현, 현상금 시, 열, 열 시간 드리, 드리면 될걸요.
일단 재판 들어가죠.
판다는 아, 그 스카이프 아이디 뭐, 뭡니까?
초대하겠습니다. 초대했습니다. 쭈니님.
일단 앉아 있으세요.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앉아 있으세요. 아가리 닥치고 재판 아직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앉아주세요.
지금 몇 명을 원하러 사신 겁니까?
일단 아가리 닥치고 가만히 있으세요.
세 번 죽었어요. 세 번.
<clears throat>
피해자 다.
아, 사정키 또 어디 갔어?
피해자 다 초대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
예, 아 죽은 사람 쭈니님 잡다가 죽은 사람 초대하지 마세요. 지들 잘못이에요.
여보세요? 저 들려요?
애초에 지들 잘못입니다.
그럼, 저, 그럼 누구만, 누가
들어오세요, 판다.
아, 이거 호스 누구야?
피해자죠?
캐리 자르세요, 일단. 님이랑 나랑만 있으라고. 잡은 사람 빼고.
아니, 캐, 캐리님도 같이 죽였잖아요.
아니, 판다가 나 잡았는데?
아, 판다가 잡았어요? 캐리님은 필요 없네, 그럼.
네.
아.
이거.
그럼 혹시 진행해주세요. 아, 재판장 진행.
아, 지금, 아, 벌써 지금 아직 검사도 안 한대요.
검사 누군가요?
개쭈님이요.
아, 개쭌 동무군요.
저 가석방이라고 말 안 했나요, 제가 좀?
어서 오시라요, 개쭌 동무.
이분들이 다 피해자인가요?
예, 아니요.
<laughs>
그냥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아, 진행하면 돼요?
네. 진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사님.
우선 이분들이 피해자인데. 우선 이 사건은 누가 먼저 죽는 걸로 시작됐죠?
저요.
젤리벌님이 먼저 죽으셨고 그 뒤로 학살, 대학살이 일어난 건가요?
네, 맞습니다.
대충 알겠습니다. 시장님, 이야기 끝났습니다. 와주십시오.
정신형과입니다.
아, 이거 처음부터 첫 재판이네요.
네, 제 검사로서의 첫 재판입니다.
예, 저도 판사로서의 첫째.
자, 그러면 검사 끝났습니까?
<laughs> 그거야? 네, 대충적인 이야기는 예, 해주세요.
그럼 제가, 제가 몇 마디 해도 되겠습니까? 자, 판다, 판다님은 장검, 경찰이 맞습니까?
아니요, 저 경, 시민이에요.
시민인데 장검으로 쭈니님을 죽였습니까?
저 장검으로 안 잡았는데? 저 이거 이걸로 이걸로 잡았어요, 이거.
누가 장검, 캐리님이 장검으로 우선 때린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닌데, 판다님 아까 그 빨간색 칼 들고 있지 않았어요?
캐리님은 이,
그거 말고.
우선 캐리님이, 캐리님이 장검을 들고 있었고 장검으로 누가 조지고 있었습니다.
아니요, 그거 제 거 아니에요.
아, 아니, 그 판다님이 그 장검 들고 있지 않았는데, 나 죽기 전에 본 것 같은데?
아니, 캐리님이 죽으면서 그 자, 캐리님이 장검을 들고 있었고 죽으면서 판다님이 장검을 딱 받아 들, 들었는데 다시 칼로 바꾸고 쭈니님을 죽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렇게 봤거든요.
아, 그런가요?
그래서 캐리님을 죽인 거고.
아, 근데 저, 제가 기억이 안 나거든요? 기억이 안 나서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방송으로 보고 있었어요, 쭈니님 죽는 걸.
네.
그러면 캐리님이 경찰이 맞습니까? 경찰청장님?
아니요?
어, 그러면 쭈니, 쭈니님은 시민한테 잘못된 무기로 죽은 게 되네요. 맞죠?
그렇죠.
예. 또, 또, 근데 쭈니님이, 아, 여기서는 쭈니님이 잘못이 아닌데, 이게 룰을 안 정한 건데, 쭈니님이 한 군데 너무 오래 있었어요.
네, 그건 인정. 그래서 님이 그렇게 이야기하셔서 제가 일부러 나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십 분, 경찰이 포위된 상황에서 십 분 이상 있으면 그거는 안 됩니다. 무조건 이동하셔야 돼요. 앞으로는.
네.
이, 여기에서는 그냥 일방적으로 통행합니다. 저, 제 말 끝났고요.
네, 앞으로는 거기까지라 이거죠?
예.
다 준비됐습니까?
네, 다 준비되었습니다.
쭈니한테 디- 죽은 사람이 저렇게 많아요?
<laughs>
몇 번째 재판이죠?
십칠 번 이거.
네, 십칠 번입니다.
시장님? 예, 제십칠 회 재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찰 측부터 진술해 주세요.
아, 십 분 안 되고 움직였어?
네, 이번 사건은 대학살, 있어서는 안 될 상상도 하기 싫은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우선 쭈니님이 갑자기 옷, 젤리볼님을 시작으로 한 곳에서 총기 난사를 벌인 사건인데요.
네, 경, 네.
쭈니씨, 젤리볼님을 왜 죽이셨죠?
네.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어떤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죠?
그저께도 그렇고 저분이 저한테 협박을 오지게 해서 제가 저분을 죽인 것.
음,
아, 인정합니다. 저도 그 장소에 있었고 저도 부들부들 떨었습니다.
저는 하지만 그래도 제가 저 사람을 죽인 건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하지만 쭈니 씨가 그렇게 스트레스 받았지만 정말 사람을 죽인 거는 너무 극단적인 선택이었습니다. 그것도 총기상인이 직위로 있으신 분께서 총 난사를!
저거는,
정말 이거는 있어서는 안 될 사건입니다. 이분의 직위 박탈권을 요청합니다.
네. 변호사 측, 변호사 없나요?
저는 경찰입니다. 저는 경찰이거든요.
쭈니 변호사 없나요?
아, 제가 변호합니다.
예, 변호사 측 진술해 주세요.
어, 일단 저분을 죽인 거는 인정합니다. 하지만 모든, 모든 분들이 저한테 와서 저를 죽이려 했어요. 그러면 순순히 잡혀나갑니까? 그래서 다 쐈습니다.
네. 아, 그래서 다 죽였다.
네, 오지 말라고 총으로 위협을 했는데도 끝까지 너는 내가 죽이겠다 이러고 왔어요. 야, 개새끼들아! 어, 따따따따따, 내가 나쁘다! 따따따따! 하고 다 쐈어요.
음,
여기서 째고 제가 한 말씀 하겠습니다.
네.
이분은 지금 심신이 매우 미약한 상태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저분 죄수셨죠? 수송을 제대로 안 끝냈어요. 이 나라의 경찰들은 뭐 하는 거죠? 이,
그리고 저분이 왜,
경찰이 죽었습니다.
이 심신, 경,
저기요.
아니, 잠시만요.
경찰이 죽었다고요?
경, 경찰이 죽었습니다.
저분 왜 돌아다니고 있죠? 저분 지금 돌켜야 되는 분 아닌가요?
경, 먼저 이분께서
전 가석방, 홀떡님에게 가석방을, 어, 인정받았고요.
가석방을 인정받았나요?
네.
전 이 나라에서 감옥형을 때렸는데 왜 저분이 가석방을 받고 은녀가 죽은 게 너무 억울했습니다.
맞습니다. 이분은 너무 억울한 나머지 스트레스로 인해 심신이 지금 매우 미약해 있는 상태입니다. 저는 쭈니 씨의, <laughs> 쭈니 씨에게 국가가 모든 것을 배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당신 검사 아닌가요?
검사 아닙니까?
예, 검사 맞습니다.
저기요, 검사 아닙니까?
검사 맞습니다.
아, 변호를 하고.
하, 이쪽이 봤을 때 이쪽이 맞고 이쪽이 봤을 때 이쪽이 맞는 겁니다.
한쪽만 쓰세요.
일단 저는 장검으로 죽어서 굉장히 억울합니다.
예, 그러면
만약에 장검이 아니었더라면 자 죽었겠습니까?
장검을 죽여.
한 대 맞고 저 몇 피,
장검으로 죽지 않았습니다. 단검으로 죽였습니다, 주인님은.
장검 확실합니까?
피, 어, 아니 장검으로 죽기 전에 두 대 맞았어요! 장검으로!
경찰이 때린 거 아닌가요, 그건?
존내 두드려 맞았어요. 개피 됐었어요. 한 대 맞으면 죽을 거였어요. 근데 판다님 죽인 거예요, 저를. 한 칸 남았는데, 하트 한 칸.
누가 죽였건,
이분 검사 이상합니다, 검사 지금.
그럼 캐리님 와서 왜 장, 단검 들었는지 한번, 장검 들었는지 물어볼까요?
누가 죽인 건 중요하지 않.
네, 캐리님을 불러보십시오.
캐리님 초대하겠습니다.
불러주십시오.
캐리님은 형사 아닙니까?
캐리님 일반인 시민입니다.
아, 예.
시민이라고 합니다.
캐리님, 장검 어디서 나와주죠?
예. 그 제가 이제 총을 들고 쭈니님을 잡으러 갔을 때 이제 삼 건물 옥상에 계셨어요.
예.
그때 이제 제가 죽고 나서 바로 그 자리로 이제 제 총을 다시 주우러 갔는데 제가 이제 제 총 주우셨냐고 어떤 분한테 물어봤는데 없다고 하는데 장검인지 뭔지 몰랐는데 그 칼을 주시더라고요. 불 붙은 거. 그래서 그걸 두고 잡으러 갔습니다.
그분은 누구십니까? 주신 분은
그분 아이디가 기억이 안 나요.
어?
그분 아이디가 그러신다.
기억 상실입니다.
한번
재판장님,
기억이 안 난다?
네네네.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재판, 재판장님, 저분도 함께 처벌할 것을 강력히 권고, 그,
아, 뭐,
아니, 불법이 딱
권유합니다.
장, 그, 장검 사용은 불법,
불법 그거 쓰면 안 되는데 이거는 쓰는 건 말이 됩니까?
장검은, 장검은 두 명입니다. 그 두 명을 불러보죠.
장검 사용은 불법이거든요.
장검 소유자는 두 명입니다.
근데 다 죽어서 템을 떠온 걸 저분이 들어서 때렸다, 쭈니님을. 그죠? 피, 피의자를 때렸다. 그 장검으로.
예, 맞습니다.
하, 저분, 예, 알겠습니다. 일단 그 점 생각해 두고 있겠습니다. 검사 측 없나요, 진술? 더 이상?
네, 이건 불법이 명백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할 말이 없습니다.
변호사님도? 할 말 없나요? 변호사 씨?
아, 아, 예, 예.
<laughs>
아, 예, 저는 일단은 젤리볼 이분을 죽인 거는 인정하고요.
예.
하지만 그 전에 그리고 불법 행위 이런 거는 어, 좀 억울하다고 봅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그러면 판결하겠습니다.
직위 박탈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젤리볼님이 전부터 협박을 해서 스트레스를 받아서 죽였다. 그죠?
네.
그러면 일단,
네, 심신 미약 상태인 것도 고려해 주세요. <laughs>
그럼 일단 그래도 살인이니까
검사잖아요, 검사.
그,
젤리볼님한테, 젤리볼님 몇 시간 뺏기셨죠?
한 시간 반 뺏겼습니다.
에?
한 시간 삼십 분.
님 한 시간 갖고 있었는데 한 시간 반 뺏겼다고요?
아, 삼십, 아니, 한 시간 반 뺏겼어요.
한 시간 맞아요. 한 시간 맞습니다.
한 시간 사십 분 가지고 있었지 않았나요, 아까?
그러니까, 죽고 또 다시, 다시 죽었어요.
남은 게 한 시간 사십 분일 겁니다.
또 갔잖아요.
아니, 그거는 다른, 다른 개, 저기,
아, 아니요. 그걸 잡으러 가서
그러니까, 님한테 뺏긴 건,
재판장님, 아, 저를 잡으러 와서 죽인 거는 원래 룰이 그거 아닙니까?
맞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잡으러 와서 죽여,
상관이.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계속, 아니, 잡으러 와서 계속 죽여도 그거는 시간이 안 늘어난다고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네, 맞,
원래 룰이 그렇고.
그러니까 처음에 죽을 때 한 시간 반이 맞아요.
네, 맞습니다.
처음에 죽을 때 한 시간 반은 일단 죽었어요?
네네.
한 시간 반을 뺏겼다고요?
네.
아, 처음에 죽을 때 한 시간 반 뺏김. 아, 근데 님 세 시간 이상 가지고 있었어요?
세 시간, 조금 더, 조금, 조금 덜. 세 시간 한 삼 분, 사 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알고 있었네요.
네, 그럼 일단 젤리볼님의 시간의 두 배를 배상하고 국가에 벌금 열두 시간형을 선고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도 피해자인데요.
아니요, 자, 아, 잠깐만. 아니요, 아니요.
나머지는 피해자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
잡으러 가서 죽은 건 제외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캐리님께서 행하신 불법에 대해서 그 부분도 약간의 처벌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분은 그래도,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열두 시간이요?
예.
아, 예.
국가에 열두 시간 벌금으로 내주시고요.
아, 근데 지금 열 시간을, 지금 주인님 열 시간을 드신 분이 있거든요.
딴 거, 딴 거. 흰색.
그건 어떻게 처리하실 겁니까?
아니요, 그거는, 네, 그거는 제외하겠습니다.
그거는 나중에서 먹은 거니까 그거죠.
정당한 겁니다, 그건. 예, 손님 이제 가셔도 돼요.
아, 이거,
이제
아,
이거, 이거요, 이거?
캐리님,
그럼 저기에서 열두 시간 빼면 됩니까?
예, 예.
<laughs> 죽어요, 저분.
제가 일단 열두 시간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오, 이제 오늘까지, 네, 내주시고요.
네. 예?
아, 일단 문 좀 열어주세요.
다음 누가 캐리님이죠?
뭐야.
저,
제 벌, 제 벌금은 얼마죠?
뭐야, 이거는?
캐리님은 그래도 정의의 사도, 네, 불법이니까 돌 두 세트만 캐시고 가세요.
누구지? 잡히면 죽여야지. 아, 을렸구나.
그 보석, 보석금 내면 안 되나요?
보석금 두 시간입니다. 아니야, 보석금이 더 비싸요.
야, 그럼 저기 아까 열두 시간은 벌금, 열두 시간 벌금 때리는 거고.
얼마죠?
예, 젤리볼님한테 세
세 시간은 돌려줘야 돼요.
아, 세 시간.
시간 돌려.
그럼 검은, 검은 누가, 누구 건가요?
그러면은 저분한테 네 시간 받는 게 있으니까 한 시간만 받으면 됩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못 들었어.
아, 예, 알겠습니다.
원래, 예.
아, 뺏긴 시간에 두 배입니까?
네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제 보석금은 얼마죠?
보석금 다섯 시간입니다.
예, 입- 누구한테 입금하면 됩니까?
시장님한테 가서 내세요.
예. 입금으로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시간 저장 열두 시.
서장님?
다음부터 한 번 더 이런 불법 무기 사용이 일어나면,
벌금
가중처벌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가중처벌입니다.
시간, 아, 어? 젤리볼한테 한 시간 받으면 되잖아. 맞지?
네네. 네, 이따 드릴게요.
서장님 어디 계세요? 저 경찰서장 키 먹었는데.
누구요?
감옥키랑 감옥키랑 서장 키 먹었는데.
아, 코로목 씨.
네네.
월급 받았어요?
총으로 와주세요. 한 시간이요?
난리가 났구만 아주 그냥.
저 시장님한테 다섯 시간 입금했습니다.
아, 저 월급은 오늘 검사 월급으로 받았는데.
아니, 재판요.
아, 이거 받았어.
자, 그럼 재판 끝인 겁니까?
네네.
네, 알겠습니다.
어, 여기요. 야.
뭐요?
아, 뭐 받았어. 헐트건.
알았어요?
뭐야 이 새끼.
서장님?
이 새끼 왜 여기 있어? 저기요. 오티는 아직 못 잡았나요?
네.
예, 오틴 아직 못 잡았습니다.
어? 이 새끼 <laughs> 이 새끼 뺏살, 뺏산다고 하는데요? 뭐야?
아니요, 아니요. 두 시, 두 시간 지났으니까 됐어요.
아, 아, 지났나요?
어,
예.
공소시효.
아, 공소시효 지났나요? 십오 분?
저기 서장님 어디 계세요?
아, 젤리볼님 일단 시간 한 시간 진행해, 아, 지급해 주시고요. 아니, 이따가 뭐 젤리볼이 얼마 가지고 있었다 이런 거는 내일 재판 때려도 돼. 엮고서 때리면 되니까 이따가 확인해보고. 아, 쟤 어, 내 어그로 끌고 살았네. 어? 시장님? 전화 받으십시오. 어, 시장님.
예, 일단은 뭐, 그, 세금 좀 받으려고 하는데,
예, 무슨 일이신가요? 아, 시장님 일단 제가 벌금행을 물었거든요.
뭐예요?
제가 벌금, 이 벌금을 드릴게요. 죄송합니다. 다시는 앞으로 그러진 않겠습니다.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잠시 정신이 나갔었나 보다.
어,
너무 해. 일단 시장님, 제가 오늘 일단 판매한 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매 책이, 아, 잠시만요. 이 책인가? 어, 네. 오늘 사신 분이 총 세 분이십니다.
어우, 그래도 많이 많이 샀네요.
보시죠. 네.
을려 캐리시우. 이게 몇 자루씩 샀는지 안 적으셨나요?
아, 세금 내야 돼. 어, 아니, 다 한 자루씩 사셨어요. 예, 돈이 너무 비싸서 총알도 한 자루씩.
아, 총알도 몇, 총알은요?
그러니까 한 세트라 보시면 됩니다. 한 세트라.
음, 이거 가격도 다음부터 좀 적어주세요, 이거.
아, 예, 알겠습니다.
이거 얼마였죠?
그럼 일단 세금 드릴까요?
네, 세금 주세요.
어, 세금 일단은 은녀 씨는 스나를 사셨어요. 그래서 삼십 시간에 사셨고, 캐리 씨는 라플 이십 시간, 시우 씨는 스나 삼십 시간.
네,
그래서 총, 어, 육십 시간.
팔십 시간이네요.
아니, 시우는 빼는 게 아니라 시우는 일단 돈 받았으니까 돈 내야지. 그러면은 네, 총 팔십 시간. 세금 사십 시간 드리면 되는 건가요?
그러면은 사십 시간만 주시면 되겠네요.
시간 저장. 자, 사십. 네, 여기.
네, 이거는 국가 세금으로 넣어놓도록 하겠고요. 저는 일단 오늘 대학사를 보고 총 좀 사러 왔습니다.
아, 그리고 시... 네. 네?
총이요.
아, 역시 시장님도 이제 슬슬 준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퍼지데이가 얼마 머, 머지 않았습니다.
중형 라이플이랑
네. 아, 시장님 일로 오시죠.
라이센스랑 해가지고 좀
아, 잠시만 라이센스 일단 하나 뺄게요.
한 번에 세, 뭐냐, 세트로 좀 살려고.
아, 세트로요? 일로 오세요. 아, 시장님 곧 내일 모레면 퍼지데이예요. 시장님도 지금 어? 목숨이 위태위태합니다 지금.
예, 그러려고 싹을 끊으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예, 알겠습니다. 어, 시장님 삼, 아니. 일단 보이시는, 여기 앞에 보이시는 총이 지 삼십육이라고 시장님 우리 라플 중에서 굉장히 잘 나가는 총입니다.
음,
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이 스나는 어, 바렛 아시죠? 대전철죠.
음.
이런 걸로 해서 시장님은 그래도 원가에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제가 이득 보는 거 하나도 없고요.
그러면 요 총 한 자루랑
네.
총알 열 세트 주세요.
네? 열 개요?
예.
일단 시장님 먹을 거 있나요? 먹을 거 좀 주시면.
아, 이 거지 같은 분은 정말.
아, 열 개면은 잠깐만요. 지금 제작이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하나 꺼내보세요, 시장님. 오른쪽 클릭하면 바로 꺼내집니다. 어디?
아, 네.
괜찮으십니까? 네, 총 소리도 굉장합니다.
좋네요. 총알은 언제까지 되죠?
어, 지, 아, 지금 바로 해드릴 수 있어요.
아, 그럼 바로 해서 여기서 바로 그냥 바꿔 갈게.
네.
저 라이센스는 안 사는데?
어, 네, 라이센스 이제 넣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시장님은 잘 아시기 때문에 이름을 적고요. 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우리 시장님 적어드려야 되거든요. 어, 지금 템을 빼면은 또 잠깐만요, 시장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거기 안에 있는 것까지 합쳐서 열 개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원가로 해서 원가가 두 시간, 두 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총 탄창이 열 개니까 두 시간에 어, 몇 개죠? 열 개 사셨죠? 네, 이십 시간 주시고요.
네네네.
그 다음에 총 하나 사셨으니까 이십이 시간 주시면 됩니다.
여기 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시장님.
다 된 거죠?
네. 혹시 스나는 별로 안, 안 필요하세요?
음, 뭐, 스나는 불편해서.
아, 라이센스 값.
제가 잘 못 쓰는.
아, 시장님 라이센스 값 있네요.
아, 라이센스.
네.
라이센스는 얼마죠?
라이센스는 네 시간입니다. 시장님.
음, 싸네요.
아이, 감사합니다. 네, 구매하셨으니까 잠깐만요. 이거 써드리고 문 열어드릴게요.
나 뭐 잘못 준 것 같은데?
네? 네?
아, 그냥 그거 가지세요. 개새끼야.
뭘, 뭘 잘못 주셨어요?
아, 열두 시간 <laughs> 가지세요, 그냥.
아, 열두 시간 주셨어요?
아니, 가지세요, 거지 새끼야.
잠시만요. 네 시간, 여섯 시간, 여덟 시간.
아, 열어주세요, 이제.
아, 자, 이거 드릴게요. 아, 저, 저 잘못, <laughs> 잘못 받은 줄 알았습니다. 이거 맞죠? 여덟 시간. 여덟 시간 드리면 되죠?
예, 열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총 팝니다. 총 팔아요. 퍼지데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